오빠, 방금 오빠 통장으로 삼십만 원 보냈어. 확인해봐. 십만 원은 오빠 용돈 쓰고 이십만 원은 오빠가 엄마한테 주는 거라고 용돈으로 보내. 주말에 엄마 생신인 건 알지?
벌써 엄마 생일이야? 시간이 진짜 왜 이렇게 빠르냐? 엄마한테 나 회사 그만뒀다고 이야기 안 했지?
내가 그런 이야기를 왜 해? 빨리 새로 취업할 생각이나 해. 엄마가 진짜 오빠 걱정 많이 하는 거 알잖아.
그래, 빨리 하긴 해야지. 슬슬 퇴직금도 다 떨어져 가는데. 너는 지금 하는 일은 어때?
나는 맨날 똑같지 뭐. 교대 근무하고 요즘 바빠서 맨날 잔업하느라 힘들어. 내가 오빠 뒤치다꺼리 하는 거 하루 이틀도 아니고 이제는 제발 멀쩡한 회사에 취직해서 그만두지 말고 오래오래 다니라고.
알겠어. 나도 이번엔 정말 그만둘 생각 없었는데. 자꾸 주말에 나와서 일해달라잖아. 오 일 하면 됐지. 무슨 주말에도 일을 또 시키냐고.
원래 회사 다니면 야근도 하고 주말에 특근도 종종 하고 그러는 거야. 어떻게 오빠 하고 싶은 것만 다 하고 살려고 그래? 나이도 서른 넘었는데 정신 차려.
가만 보면 너가 엄마보다 잔소리를 더 하는 것 같단 말이야. 아무튼 용돈 보내준 건 잘 쓸게. 안 그래도 이번 엄마 생일 선물 살 돈도 없어서 걱정하던 참이었어. 엄마한테는 이십만 원만 보내면 돼. 너도 이십 보낼 거야?
어, 이번엔 나도 좀 힘들어서 주말에 일도 많고 집에 내려가긴 힘들 것 같아. 이십만 원 보내고 생일 선물 퉁치려고.
알겠어. 너한테 받은 꽁돈으로 나는 술이나 한잔하러 가야겠다.
술 그만 마시고 취업 준비나 해. 저보다 세 살 많은 오빠는 옛날부터 집안의 기대를 한 몸에 받았어요. 어렸을 때는 공부도 잘하는 편이었고 제가 봐도 머리가 좋고 똘똘해서 나중에 큰일을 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부모님의 기대와는 다르게 커가면서 점점 성적도 떨어지고 결국 인서울도 아닌 지방의 이름 없는 대학을 턱걸이로 합격했어요. 대학 졸업 이후로도 서른이 넘는 지금까지 제대로 된 일을 오래 하지 못하고 길어야 일 년, 짧으면 한두 달 만에 그만둬 버리더라고요. 하지만 아직도 저희 집에서 오빠는 대단한 존재로 생각하고 있고 지금은 비록 힘든 시기를 보내더라도 조만간 크게 될 거라 믿고 있어요. 반면에 저는 학창시절부터 공부도 잘 못했고 일찌감치 대기업 생산직 공장에 취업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칠 년째 같은 곳에서 일을 하면서 연차도 쌓이고 연봉도 솔직히 적진 않아요. 저는 뭐로 보나 오빠보다 제가 더 착실하게 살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저희 부모님이 생각하시기에는 저는 한낱 공순이, 오빠는 똑똑한 사무직으로 여기고 계세요. 현실은 멀쩡히 다니던 회사를 지난 유월에 그만두고 그 뒤로 지금까지 별다른 취직 활동도 없이 놀고 먹고 있는 게 전부입니다.
너는 이번 주말에 내려올 수 있냐? 네 오빠는 금요일 저녁에 내려온다는데 너도 웬만하면 내려오지?
그러고 싶은데 나 금요일 토요일 야간 근무라서 이번 주 스케줄을 도저히 바꿀 수가 없네. 내가 얼마 안 있으면 휴가니까 휴가 받으면 그때 내려갈게. 용돈 보내드린 건 확인하셨지?
용돈은 받았지. 맨날 돈만 보내면 뭐해? 딸년이라고 하나 있는 게 맨날 바쁜 척만 하고 집에는 코빼기를 안 비치는데.
그럼 나보고 어쩌라고. 내가 노는 사람도 아닌데 회사 스케줄이 다 있고 어떻게 내 개인 사정으로 막 빠질 수가 있어. 요즘 휴가 가는 사람 많아서 휴무 바꾸는 것도 힘들어.
그러길래 너도 오빠처럼 공부 열심히 해서 사무직 일을 했어야지. 평일에 일하고 주말에 쉬고 얼마나 좋아. 맨날 잔업이다 특근이다. 너 그렇게 살다가 언제 시집갈래?
내 나이가 몇 살인데 벌써 시집 타령이야. 알아서 할 테니까 신경 쓰지 마. 월말에 휴가 받으면 그때 집에 내려갈 테니까 오빠랑 같이 맛있는 거라도 드셔.
오든지 말든지 네 마음대로 해. 애가 어쩜 저렇게 지멋대로인지. 어휴.
엄마는 항상 저를 이런 식으로 못마땅해 하셨고 이번 생일에 내려가지 못했다고 엄청 크게 실망하셨어요. 저도 그전까지는 매년 스케줄 조정할 때 미리 이야기하고 엄마 생일에는 꼭 집에 내려갔었는데 이번에는 월초에 말하는 걸 까먹어서 도저히 바꿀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어차피 생일은 매년 한 번씩 있는 거고 생각해보면 제 생일 때도 그냥 회사에서 일하면서 보내거든요. 예전에도 저희 집은 오빠 생일이나 크게 챙겼지 저는 그냥 미역국이라도 얻어먹으면 다행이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엄마도 나이가 곧 예순인데 생일이 뭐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화를 내는 건지도 모르겠고 자식이 일하느라 바쁘면 오히려 좋아해야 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더라고요. 결국 이번 엄마 생일에는 오빠 혼자 집에 내려갔고 용돈으로 주는 대신 내려가는 길에 백화점에 들러서 엄마 생일 선물로 스카프를 사서 가져다 줬나 봐요. 그냥 거기서 끝났으면 별일 없이 넘어갈 일이었을 텐데 엄마는 기어코 오빠랑 저를 비교하며 잔소리를 시작하셨죠.
야야, 요런 싸가지 없는 거 사. 네 오빠 반만 닮아봐라.
아, 왜 또 그래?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버릇없게 부모 생일에 용돈이나 띡 보내고 일한다고 바쁘다 하면 그만이냐?
아니, 내가 노는 것도 아니고 진짜 바쁜데 어쩌라고. 용돈 받기 싫으면 도로 내놔?
요 말하는 싸가지 좀 봐.
이거 봐라. 네 오빠는 얼마나 센스가 있는지. 나한테 딱 어울리는 거라면서 백화점에서 사다 주더라.
이쁜 거 잘 샀네. 나도 없는 돈에서 이십만 원 보냈잖아. 그 돈으로 엄마 필요한 거 샀었어.
네 오빠랑 너랑 몇 살 차이 난다고 이렇게 다를까? 너가 그렇게 센스가 없으니까 평생 나한테 구박이나 받고 살았던 거야. 돈이나 대충 보내고 마는 딸이랑 엄마 생각해서 백화점까지 갔다 온 아들이랑 어떻게 내가 똑같이 생각하겠니?
아우 됐어. 그만 좀 해. 그러는 엄마도 내 생일 제대로 챙겨준 적도 없잖아. 용돈이라도 보낸 걸 다행으로 알아.
얘 말하는 꼬라지 좀 봐. 너가 무식하게 공장에서 일이나 하니까 엄마한테 그런 말 버릇이지. 네 오빠 반만 닮아봐라. 걔는 사무실에서 일을 하니까 이런 센스도 있잖아. 지금이라도 안 늦었어. 너도 공장 때려치우고 공무원 시험 준비나 해. 오빠처럼 사무실에서 일을 해야 시집이라도 갈 거 아니야?
진짜 엄마, 해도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니야? 내가 정말 이런 말까진 안 하려고 했는데 오빠 지난 유월에 회사 그만두고 지금 백수짓 하고 있어. 얼마 전에도 핸드폰비 낼 돈 없다고 해서 내가 십만 원 빌려줬다고.
뭔 소리야? 네 오빠가 회사를 그만두긴 왜 그만둬? 얘가 그럼 무슨 돈이 있어서 백화점에서 내 생일 선물을 사왔어?
내가 오빠한테 삼십만 원 보냈어. 이십만 원은 엄마 생일 선물로 하고 십만 원은 오빠 용돈 쓰라고. 근데 그 스카프 내가 보니까 인터넷에서 오만 원 하는 거네. 내가 준 돈에서 엄마 생일 선물 오만 원짜리 사고 나머지는 자기가 다 먹은 거라고.
네 오빠가 그럴 사람이 아닌데 너가 괜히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오빠한테 직접 물어보던지. 진짜 내가 이런 말까진 안 하려고 했는데 지금까지 용돈을 줘도 내가 줬잖아. 오빠가 엄마 아빠한테 해준 게 뭐가 있는데? 오빠를 반만 닮아보라고? 알겠어. 나도 이제부터 오빠랑 똑같이 할 테니까 나중에 서운해하지 마.
얘가 회사를 왜 그만뒀대? 그 멀쩡한 회사를.
만약 엄마가 제 성질을 건드리지 않았다면 저도 오빠의 비밀을 끝까지 지켜주려고 했어요. 말끝마다 니네 오빠는, 니네 오빠는, 아니, 오빠가 대체 나이 서른 먹고 지금까지 한 게 뭐가 있길래 오빠 타령을 하는 건지. 저 진짜 힘들게 일해서 버는 돈으로 우리 가족들에게만큼은 아낌없이 돈을 썼습니다. 부모님 생신은 물론이고 기념일도 다 챙기고 종종 집으로 치킨이나 족발 같은 엄마가 좋아하는 음식도 배달시켜드리기도 했어요. 그때마다 말은 저렇게 툴툴거려도 속으로는 저한테 고마워하고 있을 줄 알았는데 전혀 그런 것도 아니었네요.
엄마가 먼저 오빠 닮아보라고 했으니 앞으로는 저도 오빠랑 똑같이 할 거예요. 더 이상 용돈도 없을 거고 기념일 챙기는 일도 그만할 겁니다. 저는 제가 부모한테 효도하는 좋은 딸인 줄 알았는데 쓸데없이 돈 낭비만 하고 있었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